평화로운 아침. 현미는 오늘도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몇 시에? 10시 반 알겠어. 준비해야겠다. 가방 메고 폰 챙기고 나가볼까? 어? 누구세요? 뭐야, 당신? 아, 저 외출 가야 돼요. 빨리 문 열어줘요, 미우. 저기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이요? 출근 아직 잠겨 있습니다.
아, 왜 문이 잠겨있지?
한 개를 성공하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있을 건데.
여러분, 여기 한 개 찾았어요.
근데 이 열쇠는 아니에요.
어? 네. 근데 이건 뭐지? 이것도 뭐 키가 있고. 한 개는 못 찾겠네.
자, 일단 여기에 꽂읍시다. 띵!
오케이.
띵!
자, 여기.
띵!
자.
자, 순간이동으로 있는 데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찾았습니다.
오, 한번 찍어보세요.
띵!
오케이.
문이 열렸습니다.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한 개 찾았어요. 이거 한 개 찾았습니다. 자, 이제 갔습니다.
여기 이런 게 있는데요. 뭐야, 안 열리잖아!
뭐야?
저기 뭔가 있는데.
몇 가지가 준비하도록
어떡해.
자, 문을 열겠습니다.
문을 열고.
띵, 띵, 띵. 띠리링.
오케이.
문을 열었다.
지금 거실 파란색도 찾았고, 나는 어디 있는 거야?
파란색을 찾았습니다. 파란색. 이제 나가볼까?
갖는 능력을
순간이동! 파란색을 찾았습니다.
아니.
찍찍찍 띠디딩.
됐다. 이제 화장실 들어갈게요.
뭐가 있지? 뭐지? 아까 이 종이는?
어? 여보. 이게 뭐지? 여러분, 이거 한 개.
빨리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오빠 이것도 들어. 자, 여러분. 자.
이거는 어디로 이어진 문일까요?
그러게. 당신 대체 누구예요?
잠깐만요. 물 좀 먹고요. 물 먹고 왔습니다. 주방은 다행히 열리고 있. 일단 여기를 여기랑 똑같네.
여기. 여기 안방에.
띡띡 띠리링. 이게 마지막인데.
설마 준비한대. 안녕하세요.
노란색을 찾아야 되나 봐요.
자, 이걸 찾아야 돼요. 여러분, 한 개 찾아보세요. 여러분, 한번 여기를 찾아볼게요.
이렇게 어린 거야.
이 소리는 뭐지? 청소기 소리네.
여기 있어요, 여러분. 여기. 찾았다.
그러면 이걸 여기 꽂아볼까?
여기
띵띵 띠리딩.
파란색 키예요, 여러분.
이제 나갈 수 있어.
아, 빨리 나가자, 우리. 빨리 친구 만나야지. 삑.
띵띵 디리딩.
여러분,
휴, 드디어 됐군.
여러분, 그럼 현비는 이제 외출에 나가볼게요.
신발 신으러
신발을 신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숨 죽이고. 자, 이제 나갑니다.
왜 안 나가요? 저도 같이 나가요.
자,
탈출 성공!